이게 정말 콘솔에서 나올 수준의 게임일까요? 스위치 같은 편의성 중심의 휴대용 콘솔이라도 이 정도로 단순한 인터페이스의 게임을 돌리기 민망할 겁니다. 아무리 20주년을 기념하는 팬서비스 게임이라 해도 그렇죠. 플레이어가 캐릭터를 조종해서 마을을 직접 돌아다닐 수도 없고, 캐릭터 조형은 이벤트 때나 전투 때 빼고는 제대로 활용하지도 않고, 그래픽은 말할 것도 없고, 늘 지적받던 전투 시스템은 더 단순해졌습니다. 그런 주제에 리소스는 엄청 많이 먹습니다. 바둑판 위에 집 좀 얻는데도 플스가 비명을 지릅니다. 최적화 시원찮고 인터페이스 단순하고 그래픽 단순하고 그런 주제에 가격은 풀 프라이스. 근데 더 열받는 게 뭐냐면 말이죠. 아, 이 게임이 참 대체 이게 왜 재밌는 거지? 아, 이게 뭐라고 재밌는 건데? 아... 오랜 세월에 걸쳐 시리즈를 거듭하는 동안 게임 시스템은 조금씩 변화했지만 아틀리에 시리즈의 중심 방식은 언제나 굳건했습니다. 주인공이 연금술사라는 거죠. 주인공이 필드로 나가서 채집이나 전투로 재료를 모으고, 모은 재료는 아틀리에로 가져와서 소탄지에 밀어넣어 가공하고, 그렇게 만든 아이템은 무기나 장비로 쓰거나 납품 퀘스트 깰 때나 이벤트 깰 때 쓰는 거죠. 잔잔해서 지루하다는 얘기가 나오는 건 사실 앞뒤가 바뀐 이야기입니다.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살아남은 게임이었어요. 사실 RPG 장르 통틀어 연금술사 같은 보조 직업이 주도적으로 게임을 이끌어 나가는 경우는 거의 없었죠. 기존 RPG들의 주인공이 무력이나 마력을 써서 최종 보스와 싸우기 위해 leveling 노가다를 하고 엔딩을 향해 달려가는 동안 아틀리에 시리즈의 주인공들은 느긋하게 풀람을 던지며 자기 할 일을 해왔습니다. 똑같은 클리셰 덩어리의 스토리라도 세계를 구한다는 의무감에 끌려다니는 게임들은 너무 많지만 그냥 이것저것 하다 보니 잘 되었습니다 라는 식의 게임은 잘 없었다는 의미죠. 물론 아틀리에 시리즈의 예전 작품 중에도 주인공이 세계를 구하거나 하는 전공법 RPG 스토리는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신작으로 올수록 이야기의 흐름이 여유로워지는 방향성이 심화되었죠. 세계의 위기가 찾아오거나 말거나 힘을 합쳐 거대한 역경을 얼렁뚱땅 헤쳐나가고 계속 알콩달콩 노는 스토리가 아틀리에 시리즈의 대부분을 차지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대부분의 플레이 타임은 캐릭터끼리 수다 떠는 데에 많은 시간을 할애합니다. 좋든 나쁘든 다른 RPG와는 차별화된 아틀리에 시리즈만의 매력이죠. 이런 특징 때문에 게이머들 사이에서 호불호도 많이 갈리지만 오히려 잘 생각해보면 다른 RPG에서는 이런 스타일의 게임을 잘 찾을 수 없다는 거죠. 자기 색이 분명한 독보적인 게임입니다. 그래서 이번 기념작은 어떨까요? 아틀리에 20주년을 기념하여 내놓은 기념작인데 아틀리에 시리즈의 게임성을 계승한 듯 하면서도 그렇지 않은 게임이 나와버렸습니다. 이번 게임은 마을 경영 게임입니다. 시리즈 전통적으로 연금술사를 주인공으로 세우는 공식도 빠졌습니다. 예전에도 연금술사가 아닌 주인공이 나올 때가 있었지만 대신 반드시 한 명 이상의 주인공은 연금술사였죠. 근데 이번 주인공은 연금술사가 아닙니다. 네르케 폰 룰슈탐은 글란츠바이트의 나무를 찾을 겸 마을을 부흥시키기 위해 베스트발드로 온 귀족 출신의 주인공입니다. 연금술을 배우려고 시도는 해봤지만 능력이 부족했다고 하네요. 아버지의 영지 중 한 곳인 베스트발드 마을의 관리관이 된 그녀는 마을 발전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제 발로 찾아오거나 지나가던 연금술사를 납치, 아니 모셔오기 시작합니다.
플레이어는 네르케의 입장이 되어 마을에 정착한 이들에게 발주를 주고 생산한 물건을 팔면서 기반을 닦고 인구를 늘려 마을의 규모를 키워나가는 게 이 게임의 방식입니다. 간단히 말하자면 여태까지의 시리즈에서 플레이어가 직접 해온 연금술을 이제 플레이어가 역대 주인공들에게 하청으로 던져준다는 거죠. 왜 갑자기 소름이 돋지? 더 무서운 건 말이죠. 이 게임에서의 한 턴은 평일과 주말로 나뉘는데 평일에 연금술사들에게 일을 시키는 걸로 모자라 주말에 필드로 불러낼 수도 있습니다. 갑께서 갑자기 주말에 하청업체에 들이닥치고 필요할 때 불러달라고 립서비스 해주니까 정말 다짜고짜 불러내서 등산 모임 가자 그러고, 이거 완전 갑질하는 블랙기업 아니냐? 아, 그러고 보니 내가 갑이지 참. 참 좋은 스토리네요. 어쨌든 플레이어는 매턴 주말마다 파티를 만들어 필드로 나갈 수 있습니다. 필드를 돌아다니며 재료를 구해야 마을에서 재배할 수 있는 아이템 종류도 늘어나고 몬스터를 잡아달라고 부탁하는 마을 사람들의 의뢰도 해결할 수 있거든요. 근데 전투 시스템이 너무 단순합니다. 아틀리에 시리즈의 단점으로 꼽히는 전투 시스템을 거의 그대로 가져온 걸로 모자라 이번 편에서는 자동 전투도 가능합니다. 수동 컨트롤이 필요한 만큼 어려운 적도 얼마 없다 보니 빠른 속도로 지네들끼리 허우적거리며 치고받는 걸 보는 게 전투의 전부입니다. 아이, 반복 전투로 지루한 것보단 낫긴 한데 전투를 재밌게 만들어 달랬지 누가 모바일 게임을 만들어 달랬냐. 게다가 자동을 선택하든 수동을 선택하든 서포트 역할을 맡은 연금술사는 자기 혼자 알아서 움직입니다. 이러니 반자동의 존재 가치를 모르겠어요. 마을 운영, 이게 이 게임의 핵심입니다. 다만 놀라운 것은 플레이어가 자기가 만든 마을을 직접 돌아다닐 수가 없습니다. 볼 수는 있어요. 다만 카메라가 알아서 움직이는 걸 감상하는 게 전부입니다. 이렇게 그래픽 쓸 일도 없는 게임을 뭐하러 콘솔로 낸 건지 이해가 잘 안 갑니다. 플레이어가 할 수 있는 건 이게 전부입니다. 휴일이 되면 스토리 이벤트 감상하고 할 수 있는 연구가 뭔지 확인하고 행동력 맞춰서 사람들과 대화 나누고 필드 돌고 평일 되면 건물 짓고 배치 바꾸고 퀘스트에 맞춰서 생산 발주 넣고 턴 넘겨서 얼마나 벌어들였는지 확인하고, 작품 스타일을 고려하면 모바일에 더 적합한 플레이 방식입니다. 채집 방식도 경영 방식도 전투 시스템도 딱 모바일에 맞는 압축된 게임성을 가지고 있어요. 어쩌면 모바일을 위해 두 개의 후보군을 기획해놓고 상대적으로 사업성이 떨어져 보이는 이 게임을 콘솔로 내던진 게 아닌가 싶을 정도입니다. 아, 이게 참 해상도 꼬라지가, 아, 이게 어딜 봐서 콘솔 게임인데. 근데 골 때리는 건 말이죠. 이 게임이 너무 단순해서 문제인 거지 절대 못 만든 게임은 아니라는 겁니다. 마을을 만들고 작물을 가공해서 판매하고 그 수익으로 땅을 개척하거나 연구자금에 보태면서 마을 규모를 키우는 경영 게임인데 밸런스를 잘 맞췄어요. 거기다 플레이어의 의욕을 자극하는 퀘스트도 잘 배치했습니다. 심플한 인터페이스지만 게임이 진행될수록 은근히 파고들 요소가 많습니다. 귀찮아서 손 좀 놓을까 싶어도 아, 이거 하나만 더 해놓고 끝내자 하다가 시간 홀라당 날아갑니다. 어떤 의미에서 보자면은 아틀리에 시리즈 최신작 중에서는 가장 안정적인 밸런스를 가진 게임이라는 게 눈물 나는 일이죠.
대놓고 이번 작에서 기념작품이란 핑계로 게임성을 대폭 줄여놓은 게 빤히 보여요. 근데 오히려 거품 다 걷어내고 마을 경영에 초점을 맞추니 게임성에 힘이 생겼습니다. 초반에는 여유롭게 굴릴 수 있던 경영도 중반을 넘어가면 슬슬 신경 쓸 게 많아집니다. 돈을 벌어들이면서 연구도 지속적으로 하려면 재료 수급도 탄탄해야 되고 연금술사에게 주는 하청도 고루 신경 써야죠. 그러면서도 마을 사람들의 부탁이나 영주의 퀘스트를 제때 해결해야 하니 동기부여가 충분합니다. 코에이 게임의 장기 중 하나인 경영 시뮬레이션을 아틀리에에 캐주얼하게 녹여낸 느낌입니다. 대신 압도적으로 많은 레시피 숫자 때문에 질리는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재료는 언제나 쪼들리고 인력은 아무리 영입되어도 부족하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할 일이 많은데 한 턴에 레시피가 대여섯 개씩 확 늘어나 버리니 어느 게 연구에 필요한 아이템이고 어느 게 마을 시설 확장에 필요한 아이템인지 헷갈리기 좋거든요. 게다가 아틀리에 시리즈가 그랬던 것처럼 아이템도 그냥 재료 끌어다 막 만들 수 있는 게 아니라 2차, 3차 가공이 필요합니다. 한 턴 한 턴에서 연금술사에게 맡길 수 있는 일도 한정되어 있다 보니 재료 하나 빵꾸나면 다음 턴에 할 수 있는 게 확 줄어들고 수입도 줄고 난리가 나죠. 결국 연금술사 하나하나 다 신경 쓰면서 재료가 충분한지, 혹시라도 중복되는 재료가 없는지, 다음 턴에서도 안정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아이템인지 고루 따져야 합니다. 아이템의 등급이나 속성 부여는 사라졌지만 대신 물량과 공급에 신경을 써야 하는 거죠. 하지만 그런 걸 신경 써도 연금술사 숫자가 10명을 넘어가면 슬슬 플레이어도 헷갈리게 됩니다. 연금술사 하나하나 확인하면서 뭘 만들지 간섭하다 보면 다른 애한테 시킨 거 또 시키는 식으로 꼬이기 딱 좋거든요. 이 때문에 한 아이템을 선택해서 연금술사 여럿에게 한 번에 청탁할 수 있게 하는 위탁 시스템이 있긴 합니다만 이 역시도 아이템 10개라는 제한이 걸려 있어서 제대로 쓰려면 복잡합니다. 때문에 게임이 중반을 넘어가면 한 턴을 넘기기가 제법 시간이 걸립니다. 재료 생산 루트를 확보하면서 마을도 짓고 연금술사의 업무도 통제해야 하고 주말마다 새로운 루트도 뚫어야 하니 아차하면 플레이 꼬이기 딱 좋습니다. 다행히 몇 턴 놓친 걸로 게임 오버를 당할 정도로 빡빡한 난이도는 아닙니다만 퀘스트에 꼭 필요한 아이템이 재료 부족으로 제대로 생산 안 되었다는 사실을 알면 경영자의 입장에서는 속쓰리죠. 그 대신 생산 흐름과 잘 맞아떨어지면 그만한 보상이 없습니다. 요령이 생겨서 재료 생산과 가공 라인, 판매 루트가 잘 돌아가게 만들면 경영하는 입장에서는 최고죠. 결국 경영을 잘하면 그만큼 플레이어가 성공으로 보답받는 잘 만든 경영 게임의 장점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결국 콘솔로 나와서 제대로 그래픽을 활용 못하는 게 문제일 뿐이지 게임 자체는 즐길만한 게임이라는 거죠. 스토리는 다른 시리즈가 그랬던 것처럼 분량이 많습니다. 역대 연금술사들과 주요 조연들을 모아놨으니 애들 소개받고 방문해서 이야기 한두 마디 나누기만 해도 한 세월이에요. 그래도 아틀리에 시리즈의 스토리텔링 방식에 익숙한 분들이라면 오히려 스토리 풀어가는 방식은 변함이 없으니 마음 편하게 즐기셔도 좋을 겁니다. 또 하나 단점이 있다면 솔직히 이 작품 애초에 한국에서 팔릴만한 게임이 아닙니다. 아틀리에 시리즈 중 한국에 정발된 작품은 많아도 한글화를 거쳐 들어온 작품은 많지 않죠. 주인공을 모아놓은 게임을 플레이하며 추억을 곱씹어 보기엔 모르는 인물들이 너무 많습니다.
무려 22주년 때는 아틀리에 20주년 게임이지만 이게 역대 스토리를 다 해보고 역대 캐릭터들의 특성을 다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이만큼 성대한 팬서비스가 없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그렇지 않죠. 많이 알아봤자 최근에 나온 신비 시리즈의 캐릭터들이고 옛날 PC 유저들 정도만 마리와 에리를 알 겁니다. 그나마 스토리 극초반에 등장한 애들은 대부분 한글화돼서 나온 시리즈의 등장인물이라는 게 다행입니다. 하지만 그게 끝이에요. 캐릭터가 늘어날수록 등장인물 서로의 캐릭터성을 부각시킬 대화가 쏟아져 나오지만 해당 게임을 모르는 사람에게는 도통 이해할 수 없는 대화입니다. 그나마 아예 아틀리에 시리즈를 모른다면 다 무시하고 신캐릭터인 네르케를 중심으로 하는 메인 스토리만 따라가면 되긴 하지만 아무래도 캐릭터성과 스토리가 중심인 게임에서 플레이어가 소외된다는 느낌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게임성 자체가 예상외로 괜찮게 나온 대신 이 가격에 즐기기엔 아쉬운 점이 많습니다. 생각보다 경형 게임으로 완성도가 있고 배경음악도 상당한 퀄리티를 자랑하고 역대 주인공들이 총출동해서 더빙까지 해서 내놓은 스토리의 분량을 생각하면 드라마 CD 3장 값을 아득하게 뛰어넘지만 역시 아틀리에 시리즈를 즐겨왔던 팬이 아니라면 즐기기 난감한 게임입니다.